여러분, 아침에 거울 앞에 서면 어떤 생각 먼저 드시나요? 휴, 그새 주름이 더 깊어졌네. 얼굴빛도 칙칙하고. 저 역시 진료실에서 이런 말씀을 하루에도 수십 번 듣습니다. 특히 70대 어르신들께서 이 나이에 뭐 어쩔 수 없죠. 주름 생기는 건 자연스러운 것 아닌가요? 하고 체념하시곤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2년 경력의 피부과 전문의 김정훈입니다. 제가 진료했던 73세 윤영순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영순 어르신은 처음 저를 찾아오셨을 때 얼굴이 잔주름으로 가득했습니다. 선생님, 저 요즘 화장도 안 먹고요. 얼굴이 너무 당겨요. 하지만 딱 2주 후 영순 어르신이 다시 병원에 오셨을 때 피부가 한결 밝아지고 주름도 눈에 띄게 줄어들어 피부에 반짝반짝 윤기가 돌더라고요. 어르신, 뭐 특별한 거 하셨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이 알려주신 세수 전 한 방울, 그거 하루도 안 빼먹고 했어요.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저희 오랜 경험과 연구 결과로 발견한 강력한 피부관리 비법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주 단순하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 바로 세수 전 이것 한 방울 습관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빛나는 피부를 갖게 될 뿐 아니라 마음까지 빛나게 되는 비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는 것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것 한 방울로 피부를 되살리는 비법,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피부를 다시 빛나게 해줄 놀라운 이것, 과연 무엇일까요? 여느 가정집 주방이라면 이미 있을 만한 아주 평범한 것, 바로 꿀입니다. 에이, 설마 꿀로 주름이 없어지겠어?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하지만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이야기입니다. 꿀은 단순히 달콤한 음식이 아니라 피부에 필요한 수분과 영양을 가득 채워주는 천연 보습제이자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우리 피부는요, 나이가 들수록 점점 재생 속도가 느려져요. 20대 때는 피부가 28일마다 새로 태어나지만 60대 이후엔 피부 재생 속도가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70대가 되면 60일 이상 걸립니다. 그 기간 동안 쌓이는 각질과 독소가 피부를 푸석하고 칙칙하게 만들죠. 하지만 꿀을 세수 전에 한 방울 바르면 피부에 자연스럽게 수분 보호막이 생기고 잔주름이 채워지며 재생 속도도 훨씬 빨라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꿀 이야기를 드리면요, 어르신들께서 꼭 이렇게 되물으세요. 그런데요, 선생님. 꿀이 그렇게 좋다지만 그냥 바르면 되는 건가요? 그냥 발라도 효과가 있으면 세상 사람들이 다 꿀 바르고 살겠죠. 맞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꼭 짚고 넘어가고 싶어요. 꿀은요, 아무렇게나 바른다고 해서 마법처럼 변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언제, 어떻게, 얼만큼 바르느냐. 이 세 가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우선 언제입니다. 저는 항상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려요. 세수 전 하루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아침 세수 전에 따뜻한 물로 얼굴을 가볍게 적신 후 꿀 마사지를 하면 됩니다. 여기서 또 어르신들이 물으시죠. 세수 후 말고 세수 전에요? 네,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밤새 자는 동안 피부 표면엔 땀, 피지, 묵은 각질이 쌓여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바로 화장품을 바르면 흡수가 잘 안 되고 오히려 모공이 막히기도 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 얼굴을 씻기 전에 손바닥에 꿀 한 방울을 덜어 부드럽게 비벼서 얼굴 전체에 얇게 펴 발라주는 겁니다. 그렇게 2, 3분만 기다렸다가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헹군 다음 다시 평소처럼 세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그냥 세수만 하는 거랑 뭐가 다르냐 하실 텐데요. 꿀이 피부 표면에 얇은 보호막을 만들어줍니다. 그 얇은 막이 밤사이 쌓인 노폐물은 부드럽게 녹여내고 필요한 수분은 피부 깊숙이 채워주기 때문에 세수 후에도 당기지 않고 부드럽고 촉촉한 느낌이 오래갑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정말 자주 보는 분 중 한 분인 68세 이혜은 어르신 이야기를 또 드리고 싶어요. 혜은 어르신은 원래 손재주도 좋고 밝은 성격인데 화장도 안 먹고 피부가 생기가 없어서 최근에는 외출도 꺼리셨대요. 제가 꿀 한 방울 습관을 알려드렸더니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어요. 그걸로 뭐가 달라지겠어요. 하지만 한 달쯤 지나 다시 병원에 오셨을 때 얼굴에 생기가 도는 걸 제가 먼저 느꼈습니다. 어르신, 오늘은 얼굴빛이 참 좋아 보이시네요? 그랬더니 활짝 웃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이제는 아침에 거울 보는 게 기다려져요. 세수 전에 꿀 바르는 게 하루 중 제일 기분 좋은 시간이에요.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저도 참 기쁩니다. 비싼 시술이나 약이 아니어도 이렇게 간단한 습관 하나로도 사람의 표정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 여러분도 꼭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중요한 포인트, 어떻게 바르느냐. 여기서도 아주 간단하지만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꿀은 콩알만큼 정말 작은 양이면 충분해요. 욕심내서 많이 바르다 보면 오히려 끈적거리고 피부가 답답해질 수 있어요. 양손에 살짝 비벼 체온으로 부드럽게 녹인 다음 피부결을 따라 가볍게 쓸어주듯 아래에서 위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마사지하듯 펴 발라주세요. 특히 눈가와 입가 주름 부위는 살살 두드리듯 터치해 주시면 더 좋아요. 저는 이 시간을 그냥 스킨케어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얼굴에 무언가를 바르는 시간이 아니라 내 얼굴과 손끝으로 인사를 나누는 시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단순한 피부 관리 이상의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얼만큼 바르느냐. 이건 너무 과하지 않게 일주일에 3, 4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매일매일 하다 보면 오히려 피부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템포를 조절해 가며 하는 것이 더 좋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세수 전 꿀 한 방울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그렇게 간단한데 그렇게 효과가 있나요? 하고 의심이 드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 마음 너무나도 잘 이해합니다. 사실 저도 젊은 시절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병원에서 쓰는 고가의 크림이나 약보다 집에서 바르는 꿀 한 방울이 과연 얼마나 도움이 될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진료실에서 수천 명의 환자분들을 만나고 직접 꾸준히 관찰하고 연구하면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특히 60대, 70대가 되면 피부는 과한 것보다 꾸준한 작은 습관을 더 좋아합니다. 왜냐고요? 피부도 나이가 들수록 민감해지고 부담을 덜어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바르기만 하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꿀 마사지까지 함께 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그 방법을 부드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직접 진료실에서 어르신들께 가장 많이 알려드리는 3분 꿀 마사지법을 소개합니다. 1단계 손에 꿀을 덜어 체온으로 녹여서 손바닥에 콩알만큼 꿀을 덜고 양손을 비벼 체온으로 부드럽게 녹입니다. 차가운 꿀보다는 체온에 맞춰 따뜻하게 만든 꿀이 피부에 더 잘 스며듭니다. 2단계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듯 발라주기. 목 아래부터 시작해서 턱, 볼, 이마 순서로 아래에서 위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가볍게 쓸어 올립니다. 특히 눈가, 입가 주름 부위는 톡톡 두드리듯 가볍게 눌러주면 효과가 좋습니다. 3단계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 양볼을 중심으로 손끝으로 작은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너무 세게 누르거나 문지르지 마시고 살결을 어루만진다는 느낌으로요. 4단계 따뜻한 물로 헹구고 수건으로 톡톡. 3분간 마사지 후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헹구고 수건으로 문지르지 말고 톡톡 두드려서 물기를 닦아냅니다. 딱 이것만으로도 피부가 한결 부드러워지고 당김이 사라지는 걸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쯤 되면 또 질문이 나오죠. 선생님, 꿀 마사지 말고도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없나요? 그래서 저는 항상 생활 습관 이야기를 빼놓지 않습니다. 피부는요, 겉에서만 관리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안에서부터 생활 속 작은 습관이 쌓여야 진짜 변화가 일어납니다. 제가 저희 병원 환자분들께만 알려드리는 5가지 생활 습관, 오늘 여러분께도 꼭 공유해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하루 1.5리터에서 2리터, 1시간에 한 잔씩 천천히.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첫 잔, 잠들기 전 마지막 잔, 그 두 잔이 중요합니다. 둘째, 밤 11시 전에 잠자리에 드세요. 밤 11시부터 새벽 2시 사이가 피부 세포를 다시 만들어내는 골든 타임입니다. 그 시간에 자고 있느냐, 깨어 있느냐가 피부 나이를 결정합니다. 셋째, 햇빛을 조심하세요. 외출할 때 자외선 차단제 꼭 바르시고 모자나 양산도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햇빛은 주름과 기미의 주범이거든요. 넷째, 당분이 많은 음식은 줄이세요. 과자, 빵, 단 음료수. 이런 것들이 피부 노화 속도를 높이는 주범이라는 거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도 밝혀졌습니다. 다섯째, 가벼운 운동과 얼굴 스트레칭을 매일 10분. 목 돌리기, 어깨 펴기, 그리고 거울 보면서 입을 크게 벌려 아, 이, 우, 에, 오 소리 내보기. 이 간단한 동작들만으로도 얼굴 근육이 살아납니다. 이 5가지를 꾸준히 지키신 분들이 정말 놀라울 만큼 피부 상태가 좋아지시는 걸 저는 30년 넘게 직접 확인해 왔습니다. 사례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72세 김동자 어르신은 늘 조용하고 사진 찍는 것도 싫어하시던 분이었어요. 선생님, 피부가 푸석하고 주름이 깊어서 사람들 앞에 나가기가 창피해요. 그렇게 말씀하시던 분이었죠. 그런데 꿀 마사지와 5가지 생활 습관을 2달간 실천하시더니 어느 날 직접 진료실 문을 활짝 열고 들어오셨어요. 선생님, 나 이제 사진 찍어도 돼요. 손자 결혼식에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그 말씀이 얼마나 반가웠는지 모릅니다. 그저 꿀 한 방울과 작은 습관이 사람의 마음까지 바꿀 수 있다는 걸 그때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셨으면 합니다. 내 얼굴을 사랑하는 시간 하루 딱 10분이면 충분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까지는 세수 전 꿀 한 방울 습관과 생활 속 작은 습관들에 대해 말씀드렸죠. 그런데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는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선생님, 꿀 한 방울만으로는 조금 아쉬운데 조금 더 특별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꿀을 활용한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 좋은 집에서 만드는 꿀 마스크팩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사실 저희 병원에서 추천드리는 방법 중 하나로 따로 비싼 화장품 없이도 피부가 환하고 탱탱해지는 걸 직접 경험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저희가 가장 자주 추천하는 레시피는 바로 꿀 달걀 흰자 마스크팩입니다. 이걸 듣고 에이, 그냥 꿀 바르는 거랑 뭐가 다를까? 하실 수도 있지만 달걀 흰자에는 꿀과는 또 다른 효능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함께 쓰면 시너지 효과가 큽니다. 꿀이 피부에 수분과 영양을 주는 역할이라면 달걀 흰자 속 단백질과 비타민이 피부를 조여주고 탄력을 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즉, 두 가지를 함께 쓰면 피부 속은 촉촉해지고 겉은 탄력 있고 윤기가 나게 됩니다. 그럼 팩 만드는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70대 이상 어르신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만큼 간단합니다. 꿀 1큰술, 달걀 흰자 1개, 이 두 가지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먼저 작은 그릇에 달걀 흰자를 분리한 후 잘 풀어주세요. 풀어놓은 달걀 흰자에 꿀 1큰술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얼굴에 발랐을 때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의 질감이면 됩니다. 그 다음 깨끗하게 세안한 얼굴에 골고루 펴 발라주세요. 이마, 볼, 턱까지 꼼꼼히. 눈가와 입가는 얇게만 살짝 바르시고요. 그리고 의자에 앉아서 또는 편하게 누워서 15분 정도 기다립니다. 그 시간 동안 꿀은 피부에 수분을 채워주고 달걀 흰자는 피부에 긴장과 탄력을 주는 거죠. 시간이 다 되면 미지근한 물로 깨끗이 헹구고 수건으로 톡톡 두드리듯 물기를 닦아주세요. 여기까지 전부 해도 20분이면 충분합니다. 특별한 날이 아니라 평범한 일상 속에서 일주일에 두세 번만 해보셔도 피부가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저는 이 마스크팩을 집에서 즐기는 작은 스파라고 부릅니다.
굳이 비싼 피부 관리실에 가지 않아도 집에서 조용히 나만의 시간을 갖는 것만으로도 피부와 마음 둘 다 건강해질 수 있으니까요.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팁 하나 말씀드려요. 이 마스크팩을 하시기 전에 꼭 손을 깨끗이 씻고 얼굴도 미지근한 물로 먼저 한번 닦아내고 시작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손이나 피부 표면에 묻은 먼지나 노폐물이 오히려 꿀과 달걀 흰자의 좋은 성분을 막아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늘 강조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피부는 늘 깨끗한 상태에서 관리해야 효과가 배가 됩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 팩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달걀은 꼭 신선한 것으로 사용하세요. 상한 달걀은 피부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냉장고에 오래 둔 달걀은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그런 제품은 오히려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달걀에 민감하신 분들은 얼굴에 바르기 전에 먼저 손등이나 귀 뒤쪽에 살짝 발라서 20분 정도 기다려 보세요. 빨갛거나 가려운 반응이 없다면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더 강력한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저희 병원만의 특별한 피부관리 레시피인 꿀 올리브유 마스크팩 비법까지 이어서 알려드릴게요. 이건 특히 피부가 칙칙해지고 거칠어진 분들께 아주 효과가 뛰어난 방법입니다. 특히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아무리 보습을 해도 피부가 거칠고 깊은 주름이 잘 펴지지 않아요. 피부가 너무 건조하고 생기가 없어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그럴 땐 꿀과 올리브유가 아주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간단히 왜 올리브유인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올리브유는 사실 우리가 요리할 때 사용하는 건강한 기름으로도 잘 알려져 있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고 노화를 방지하는 성분이 아주 풍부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60대 이후에는 피부 유분 분비가 줄어들고 조금만 건조해져도 쉽게 주름이 생기거나 거칠어지기 쉽습니다. 그럴 때 올리브유가 피부에 깊숙이 스며들어 수분을 잡아주고 건조함으로 인한 트러블을 자연스럽게 완화시켜주는 거죠. 꿀은 피부 안쪽에 수분과 영양을 주고 올리브유는 피부 깊숙한 곳까지 영양을 전달하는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만드는 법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이번에도 역시 아주 간단합니다. 꿀 1큰술, 올리브유 1작은술이면 됩니다. 올리브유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써야 합니다. 이왕이면 오가닉, 즉 유기농이라고 적혀있는 제품이 좋겠지요. 두 가지를 작은 그릇에 넣고 부드럽게 섞어주세요. 여기에 레몬즙 약간을 추가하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바르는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꿀 달걀인자 팩과 비슷합니다. 깨끗이 세안한 얼굴에 이마, 볼, 턱, 코까지 골고루 펴 바르고 15분에서 20분 정도 편안히 기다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마스크팩은 특히 목욕한 후나 스팀 타월로 찜질한 다음에 하면 더욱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따뜻하게 모공이 열리게 되면 꿀과 올리브유의 좋은 성분들이 피부에 흡수가 잘 되기 때문이죠. 74세 윤선옥 어르신의 이야기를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선옥 어르신은 원래 피부가 예민하셔서 조금만 화장품을 바꿔도 금방 얼굴이 붉어지고 가려움증이 생기셨대요. 그래서 평소엔 아무것도 못 바르고 그저 세수만 하고 지내셨죠. 그렇게 고생하시다가 제가 추천해 드려서 이 꿀과 올리브유 마스크팩을 알게 되셨고 반신반의하면서 일주일에 한두 번씩 시작하셨답니다. 처음엔 이게 뭐 도움이 될까 싶으셨는데 한 달쯤 지나고 나니 피부에 윤기가 나기 시작하고 건조함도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셨어요. 무엇보다 선옥 어르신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밤마다 마스크팩 바르고 나면 기분이 참 좋아요. 피부도 편안해지고 마음까지 차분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저도 새삼 느꼈습니다. 피부 관리라는 게 단순히 외모를 위한 것만은 아니구나. 몸도 마음도 함께 건강해지는 과정이구나 하고요. 그래서 저는 꿀과 올리브유 마스크팩을 추천드릴 때 항상 이런 말씀도 함께 드립니다. 팩을 바르고 있는 그 15분 동안은 TV를 보거나 핸드폰을 보지 마시고 그냥 눈을 감고 가만히 쉬어보세요. 그 시간이 바로 몸과 마음이 동시에 쉬는 시간입니다. 피부뿐만 아니라 마음의 주름까지 펴지는 시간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한번 실천해 보세요. 부엌에서 꿀 한 병 꺼내고 올리브유 한 병 준비하는 것부터. 정말 작은 시작이지만 그 한 걸음이 피부를 바꾸고 내 삶의 분위기까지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요, 이렇게 좋은 꿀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질문 중 이런 게 있습니다. 선생님, 꿀이 그렇게 피부에 좋다는데 바르고 나니까 너무 끈적거리고 얼굴에 뾰루지가 올라왔어요. 이럴 땐 꼭 체크해 봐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꿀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꿀 사용 시 주의사항 5가지입니다. 첫 번째, 꿀은 무조건 순수한 천연 꿀을 사용하세요. 시중에 파는 꿀 중에는 가공 꿀이나 설탕, 물엿이 섞인 제품도 많습니다. 그런 제품을 얼굴에 바르면 오히려 트러블이 생기거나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어요. 마트나 시장에서 사실 땐 100% 천연 벌꿀 또는 순수 벌꿀이라고 적힌 제품을 고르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혹시 집에 이미 꿀이 있다면 간단한 테스트를 해보세요. 깨끗한 물에 꿀을 한 방울 떨어뜨렸을 때 바닥까지 가라앉고 흐려지지 않으면 순수한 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처음 사용하기 전 귀 뒤쪽이나 팔 안쪽에 테스트하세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팔 안쪽에 콩알만큼 꿀을 바르고 20분 정도 지켜보세요. 붉어짐, 가려움, 발진 등이 없다면 얼굴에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꿀도 사람에 따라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 있어요. 특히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부분은 꼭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간단한 준비지만 피부를 안전하게 지키는 첫걸음이니까요. 세 번째, 꿀을 바른 상태에서 햇빛에 오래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꿀은 피부에 바르면 보습과 진정 효과가 있지만 자외선에 민감해질 수 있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꿀 마사지는 꼭 저녁 시간 외출하지 않을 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낮에 사용하셨다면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주세요. 특히 눈가와 볼 부위는 더 신경 써 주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 너무 자주, 너무 오래 바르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좋은 건 많이 하면 더 좋겠지 생각하시는데요. 피부는 생각보다 섬세합니다. 일주일에 2, 3회, 하루 한 번 10분에서 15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매일매일 꿀팩을 하면 오히려 피부에 부담이 되고 모공이 막혀 트러블이 생길 수 있어요. 제가 병원에서 자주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피부는 정성이지 욕심이 아닙니다. 다섯 번째, 꿀을 사용할 땐 손과 얼굴을 항상 깨끗하게. 아무리 좋은 꿀이라도 손에 묻은 먼지나 얼굴에 남아있는 화장품이 함께 섞이면 효과가 반감되거나 오히려 피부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꿀 마사지를 시작하기 전엔 반드시 손과 얼굴을 미지근한 물로 닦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65세 신영희 어르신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영희 어르신은 처음 저희 병원에 오셨을 때 선생님, 피부가 끈적거리고 답답해요. 꿀이 좋다길래 매일 밤 바르고 자는데 오히려 더 나빠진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세히 여쭤보니 하루에 두 번씩 30분 넘게 꿀팩을 하고 계셨더라고요. 심지어 낮에 바르고 외출까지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용 빈도를 주 2, 3회로 줄이고 밤 시간대에만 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꼭 순수한 꿀로 바꾸시라고도요. 한 달쯤 지나고 다시 찾아오셨을 때 영희 어르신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요즘은 얼굴이 훨씬 편안해요. 당기지도 않고 아침에 거울 볼 때마다 웃음이 나요. 이렇게 작은 조정만으로도 피부가 훨씬 좋아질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이야기해 드린 내용들 편하게 들으시면서 마음속으로는 이런 생각도 드셨을 겁니다. 정리해보면 뭐가 제일 중요한 거지? 그냥 실천할 만한 것만 간단히 다시 알려주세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아주 쉽게 정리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피부를 바꾸는 5단계 습관입니다. 이 5가지만 지키셔도 피부가 확실히 달라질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1. 세수 전 꿀 한 방울 습관. 아침 세수 전에 꿀 한 방울 손에 덜어 얼굴 전체에 부드럽게 마사지하고 2, 3분 후 미지근한 물로 헹구기. 일주일에 3, 4회 과하지 않게. 2. 꿀 마스크팩 실천하기. 꿀과 달걀 흰자는 각질과 잔주름 관리 효과. 꿀과 올리브유는 피부에 영양과 유분 보급 효과. 주 2, 3회 저녁 시간을 활용하여 팩을 하고 가볍게 미지근한 물로 헹구고 보습제 바르기. 3. 생활습관 5가지 기억하기. 물 하루 1.5에서 2리터 마시기. 밤 11시 이전에 잠자기. 자외선 차단제 꼭 바르기. 당분 많은 음식 줄이기. 가벼운 스트레칭과 얼굴 근육 운동 매일 10분 하기. 꿀 사용 시 주의사항 5가지 꼭 지키기. 100% 천연꿀 사용하기. 팔 안쪽 테스트 후 얼굴에 사용하기. 낮보다는 저녁 시간 활용하기. 너무 자주 오래 사용하지 않기. 손과 얼굴 깨끗이 씻은 후 팩이나 마사지하기. 여러분, 이렇게 하나하나 살펴보니 결국 피부를 좋게 만드는 건 과하지 않은 것, 그리고 꾸준함이라는 걸 아시겠죠? 저는 항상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피부는 거울과 같습니다. 오늘 내가 내 몸을 어떻게 대했는지가 그대로 얼굴에 드러나는 법이에요. 특별한 시술 없이 비싼 화장품 없이도 꾸준한 관리만으로 얼굴빛이 달라지고 주름이 부드러워지고 표정까지 밝아지는 분들을 저는 정말 많이 봐왔습니다. 여러분, 내 얼굴을 미워하지 마세요. 주름이 생겼다고 칙칙하다고 자책하지 마시고요. 그 얼굴은 살아온 시간과 추억이 고스란히 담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얼굴입니다. 그 소중한 얼굴을 매일 아침 세수 전에 꿀 한 방울 바르면서 따뜻하게 쓰다듬어 주시길 바랍니다. 그 작은 습관이 쌓이면 여러분도 거울 앞에서 미소 짓게 되는 날이 분명히 올 겁니다. 오늘 이야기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피부관리 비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빛나는 피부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